일타뉴스 첫 소식, 반부패 부장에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영전한 박철우 지검장 소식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 지검장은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서 재검토를 지시한 결재 라인이자 그 지시를 내린 당사자로 그야말로 이제 항소 포기 사태의 핵심 역할을 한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인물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이 된 겁니다. 이를 두고 검찰 내부에서는 보은 인사라면서 반발하고 있고요. 법무부는 조직 안정이라고 설명하는 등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첫 출근을 한 박철우 지검장은 대장동 항소 포기 의견을 수사팀에 전달했는지 묻는 취재진에 향해서 어, 저에 대해서 좀 정확하지 않은 내용이 많이 퍼져 있는 것 같다라면서도 구체적인 내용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적절치 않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취임사에서도 역시 대장동 항소 포기에 관련한 이야기는 일절 없었는데요. 먼저 이것부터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박철우 반부패 부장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영전을 했는데 일단 이 서울중앙지검장이라는 이 자리 얼마나 중요한 직책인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과거에는 대검의 중수부라고 있었죠.
네.
그래서 어, 뭐 제일 큰 사이즈의 사건은 중수부에서 어, 일 년에 한 두어 건 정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거는 정말 뭐 정권의 명운이 걸려있는 그런 큰 사건들이었고 대형 스캔들, 어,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사람들 뭐 여러 연루가 되고 뭐 재벌 또 아주 뭐 유명한 정치인, 고위관료 이런 사람들이 사법처리 대상으로 되곤 했죠.
네. 음.
그러다가 어, 대검 중수부가 폐지가 됐습니다. 폐지가 되고 수사 기능이 없어지고 반부패부로 그냥 바뀌었는데요. 그렇게 되고 나니까 남는 게 중앙지검 특수부, 요즘은 뭐 반부패부, 아니면은 에, 뭐 증권수사부라든가 그런 과거 중앙지검에서 맡았던 것 플러스 대검 중수부가 했던 기능까지 다 중앙지검으로 오게 됐어요.
네.
어, 수, 검사 숫자도 전국에서 제일 많습니다. 뭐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명 사이 되고, 어, 일 부, 이 부 뭐 이렇게 부 있잖아요. 부가 서른 개가 넘어가고 어마어마하게 차장이 네 명이나 되고 전국 최대의 청이고 또, 어, 사회적 이목이 집중되는 사건을 거진 전담하는 어, 그런 검찰청이죠.
음. 음.
우리나라 안 그래도 저 중앙 집중이 강한데 서울, 서울 중에서도 중앙 이쪽으로 사건들이 다 몰리기 때문에 정권 입장에서는 정말 믿는 사람 아니면은 중앙지검장은 잘 보내기 힘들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반부패 부장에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승진을 한 건데 이게 몇 단계 정도 그럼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요번에 뭐 박철우 지검장 말고도 여러분들의 그 땜빵식 인사 한 대여섯 명 되나요?
네.
얼마 전에 같이 났었잖아요. 음, 그걸 보면은 이제는 뭐 검, 검찰의 인사 패턴은, 과거 인사 패턴은 무의미하다.
네.
아, 뭐냐면은 지금 이 박철우 검사장이나 요번에 같이 인사 났던 분들 보면 전부 다 문재인 정부 때에는 아주 잘 나가던, 잘 나가다가
네.
어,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전 정부 사람이다 해가지고 고등검찰청이나 아니면은 뭐 중경단, 중요경제범죄수사단 뭐 이런 한직으로 다 아, 좌천돼서 전전하다가 다시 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정권이 바뀌니까
음.
요번에 일약 또 이렇게 발탁돼서 어, 반부패 부장은 옛날에 중수부장인데 그걸 하다가 아, 중앙지검장이라는 정말 검찰의 number two, 사실상의 number two 자리로 지금 온 거죠.
네. 음.
근데 대검이 총장이었고 또 이번에도 직무대행이기 때문에 중앙지검장의 위상은 뭐 거의 일 점 오 정도 된다.
음.
이렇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 봅니다. 뭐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지금 요번이, 어, 인사를 보면 어떤 시그널이 있느냐. 정권에 순응하고 말 잘 들으면 뭐 이게 법리에 맞건 안 맞건 이게 뭐, 어, 검사로서의 역할에 충실히 하는 거건 배반을 하는 거건 상관없이 정권 말 잘 들으면 영전시켜 줄, 줄 거고 우리 말 안 들으면은 좌천뿐만 아니고 평검사로 강등시키고 형사 고발해서 수사받게 할 거야. 거기다가 파면시켜서 퇴직금도 못 받게 할 거야.
네. 변호사도 못 취업하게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렇게 우리말 듣는 사람과, 사람과 듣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아, 명확하게 나온다. 그러니까 생각해봐라. 말 좀 잘 들어야 되지 않겠니? 음. 라고 하는 거죠. 어, 수원지검장이 박재혁입니다. 박재혁 수원지검장이 그 열여덟 명 중에 하나로 돼서 뭐 평검사로 날리느니 어쩌느니 뭐 그런 얘기 나오자마자 그냥 사표냈잖아요.
네. 네.
그 수리 안 하고 있다 이제 수리를 했는데, 박재혁 수원지검장과 어, 이 박철우 중앙지검장의 공통점은 둘 다 문재인 정부 때 음. 법무부 장관 대변인을 거쳤습니다.
네.
요직이지만 검사장은 아니에요. 박재혁 수원지검장은 조국 장관 대변인 하면서 음. 마음고생이 심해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만 어쨌든 이건 문정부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박철우 중앙지검장도 추미애 장관의 대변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추미애건 조국이건 거기서 대변인을 했으니까 문재인 정부 사람 맞잖아요. 근데 한 명은 중앙지검장으로 영전시키고 한 명은 고발당하고, 그 차이가 뭡니까? 그러니까 이거 왜, 왜 이걸 항소 포기했냐, 경위 그리고 이유를 좀 설명해 달라라고 하는 걸 항명이라고 하고, 항명한 검사들에 속하게 되니까 지금 나락으로 떨어진 거고, 그냥 안면 몰수하고 중앙지검에서 항소하겠다고 난리 난리 치는 거를 그냥 야 하지 마 라고 눈 닫고 저 안면 몰수하고 그 정권의 뜻에 따른 검사는 일약 중앙지검장으로 영전을 하는, 그러니까 둘 다 저 문재인 정부 때 잘 나갔던,
네.
그리고 이 정부 들어와서도 요일 터지기 전까지는 같이 잘 나갔던 그런 두 박씨인데, 항소 포기에 대한 그 대응이 어쨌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백팔십 도로 극명하게 갈리는 그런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음. 네. 어, 말씀하셨듯이 뭐 안면 몰수하고 정부의 편을 들어준 이 박철우 반부패 부장이 오늘 취임을 했는데요. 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한 의견을 묻는 그런 취재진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 좀 어떻게 보셨나요?
글쎄 뭐 항소 포기 관련해 가지고 좀 저에 대해서 정확하지 않은 내용이 많이 퍼져 있는 것 같다. 그렇지만 오늘 취임한 날이니까 구체적인 내, 내용은 여기서 말씀드린 게 적절하지 않다. 열여덟 명의 검사장, 그 다음 지청장, 뭐 대검 연구관, 평검사 모두 한 목소리로 요구한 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경위를 좀 알려달라.
네, 그렇죠.
그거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정확하지 않은 내용이 많이 퍼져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자기가 얘기를 해야지.
그렇죠.
노만석도 그거 알려달라 그러는데 퇴임사에서 얘기할 것이다 해놓고선 그냥 입 닫고 그냥 갔잖아. 꽃 달고 희희낙낙거리고. 자기들이 얘기 안 한 거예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물론 추측은 되지.
왜 자기들이 설명을 안 하고 정확하지 않은 내용이 뭐 많이 퍼져 있는 것 같다고 이렇게 남 탓을 해요? 지금 항소 포기와 관련된 주 책임자, 검찰만 두고 보면 노만석 검사장, 저, 저, 저 대행, 거기가 정진우 전 중앙지검장한테 음.
네. 네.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그 중간에 낀 사람이 누구예요? 박철우잖아. 음. 반부패 부장. 근데 노만석, 정진우 둘 다 나갔습니다. 세 명 중에 둘 다 나갔어요.
네.
그러면 이 사람은 책임이 없어요? 왜 이 사람만 일약 중앙지검장으로 영전을 하는 거야? 음. 요게 검찰 쪽이고, 법무부와 용산으로 따지자면 정성호 장관, 그 다음에 이진수 차관, 음. 조상호 장관 정책보좌관, 음. 이 사람들이 책임자고, 그 다음 용산으로 치면은 봉욱 민정수석, 또 이태영 민정비서관, 이런 사람들까지, 그러니까 합의 한 여덟 명 되죠. 이분들은 반드시 요 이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나중에 정권 바뀌면 꼭 문제가 될 겁니다. 이게.
그렇죠.
이게 공소취소 한 자락 깔기 위해 가지고 지금 한 거란 건 뭐 모두 다 알고 있고, 특히 봉욱 민정수석 같은 경우는 정말 저하고 절친하고 저하고 법무부에서도 근무를 같이 했고 청와대에서도 근무를 같이 했고, 이분은 대검 차장까지 하셨고, 그러니까 법무부에서 이 일 하셨고 청와대 가지고 또 사, 에, 똑같은 일을 하셨고 대검 차장까지 하셨고, 그래서 법무부와 대검과 청와대가 어떤 어, 이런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유기적으로 돌아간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입 닫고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잖아. 그럼 아무 역할을 안 했다는 건가? 아무 역할을 안 하려면 몰라 그 자리에 간 거예요. 근데 뭔 예, 역할을 했는데 말하기가 창피해가지고 얘기를 안 한 건가? 그러면 거기에 가서 가면 안 되지. 난 정말 친한 사람들이 지금 법무부나 용산에 가서 여기에 기여하고 있다는 게 지금 몹시 괴로운 사람입니다.
네. 네. 어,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었던 그런, 어, 분들이 또 이렇게 계속 줄줄 연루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네요.
연루된 게 아니고 저 사람이 왜 저러지라고 하는 그런 배반감이랄까?
음.
뭐 실망, 실망감이랄까?
네.
네. 어, 지난번에 이제 의원님 나와 주셨을 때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해서 정말 전무후무한 상황이다. 이십 년 검찰 생활하면서도 이런 일은 정말 있을 수 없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지검장 열여덟 명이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이렇게 집단 성명을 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민주당의 반응이 좀 이번에 한술 더 뜨는 것 같습니다.
네.
민주당 법사위 의원들이요, 지검장 열여덟 명을 국가공무원법 위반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 전국 지검장들이 이 내부망에 의견을 올린 것뿐인데 민주당은 공무의 집단 행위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국감 때부터 이어지는 이렇게 민주당의 법사위의 그 강경 노선들, 이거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국회는 절대 다수 의석으로 기왕에 장악을 하고 있었고 대선 승리하면서 행정도 장악을 했고 이제 사법만 장악하면 그러면은 뭐 그 누구도 딴소리하거나 브레이크 잡을 공무원은 없다는 거죠.
어, 사법만 장악하면.
사법이 뭐냐?
음.
사법부가 이제 법원이고 검찰은 준사법기관입니다.
네. 네.
검찰이 기소를 하고 검찰이 뭘 해야 법원이 판단을 할 수 있어요. 기소 안 하면 아무리 나쁜 사람도 재판이란 게 없어. 음. 그리고 공소, 공소, 저 요번에 항소 취소 보셨겠지만은 말, 이거, 이거는 당연히 항소하는 건데 이거 항소 그냥 포기하면은 그냥 일 심 이상, 이 상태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우리 조희대 대법원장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지귀연 판사를 끊임없이 어, 저 비난하고 하는 것과 더불어 어, 검찰도, 검찰은 행정부 내에 있으니까 좀 더 용이, 용이하거든요.
끌어내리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건 사법부 무력화, 사법작용을 완전히 우리가 장악을 하고 마음대로 해야 되겠다. 그 근저에는 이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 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 이 문제가 항상 있는 거고, 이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 하면 제거를 할까?
음. 네.
그래서 공소 취소, 뭐 법 바꾸고, 또 대법원 구성 바꾸고, 음. 법원의 독립성을 침해하고 하는 그런 쪽으로 일관되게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은 인사권이 대, 저 대통령한테 있으니까 말 잘 들어. 말 잘 들으면은 우리 박철우처럼 그냥 저 중앙지검장도 하고 영전시켜 줄 거고, 뭐, 뭐 경위를 알려달라고? 그런 짓거리 하면은 니네들 그냥 좌천되는 것뿐만 아니고 아주 패가망신하게 될 거야. 근데 국가공무원법 위반이 뭐냐? 육십육 조 일 항인데 그게 뭐예요? 공무 외의 일로 집단행위를 한 거. 그거 징역 일 년이거든요. 공무 외다. 아니 이거 항소 이거 왜 안 했어요? 경위를 좀 알려주세요. 이게 공무입니까? 아니면 사, 사적인 업무입니까?
공무죠.
공무죠.
네.
더군다나 요번에 패스트트랙 어, 이천사백만 원하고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검찰이 항소할 건지 말 건지 벌써부터 딱 그 이슈가 되죠. 이게 뭐냐면은 내 이런 일 두고두고 처음 봤다는 게 뭐냐, 뭐냐면 이 요 대장동 항소 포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이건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 기준은 뭐다? 그러면 이 사건에 대해서 같은 기준이 가냐? 아니면 옛날 기준으로 가냐? 음. 그러면 우리 편은 봐주고 저쪽은 혼내주고 하는 이, 이게 또 새로운 뉴노멀이냐?
음.
이 준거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네.
그걸 그러니까 우리 이거 기준 무너지면 안 되니까 도대체 무슨 기준인지 좀 알려달라. 이건 공무예요. 그리고 대법원 판결도 보면은 공익에 반하는 목적으로 어, 공무원의 직무 전념 의무, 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 직무 전념 의무, 의무란 게 있습니다. 공익에 반하는 목적으로 직무 전념 의무를 게을리할 정도가 되면은 이 집단행위로 처벌을 할 수 있다.
네.
이게 대법원 판례예요. 근데 이게 해당된다고 보십니까?
전혀 안 되죠.
공익에 반하는 겁니까? <laughs> 오히려, 예, 오히려 직무에, 직무에 전념하기 위해서 알려달라는 거잖아요.
아니죠. 공익을 위해서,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한 건데, 저도 뭐 수사당해보고 해봤습니다만 고발당하는 거 그 자체로 기분 나쁘고 위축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법사위가 이렇게 그 공무의 집단 행위로 규정하고 고발한 것에 대해서 당 지도부 역시 조금 당혹스러운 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 민주당 원내 지도부는요, 사전에 조율하지 않았다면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그대로 노출이 된 건데요. 어, 이게 좀 명청 갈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아침에 김용민 간사가 방송에, 아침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 사전에 협의 다 했는데 아마 원내대표가 너무 바빠서 어, 기억을 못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뭐가 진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이런 정도 사안이면은 뭐? 법사위에서 검사장들 고발했다고? 옛날에 협의를 했는데 그거 까먹고, 아이 그 사람들 뒷감당 니네가 하라 그래.
네.
그런 만한 사안은 아니잖아요.
네.
이건 일단 아니라고 보여, 보여져요. 명청 갈등까지 갈 필요 없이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시도지사 나갈 사람이 거기 드글드글합니다. 일단 서울시장의 서영교, 그 다음에 경기지사의 추미애, 김용민,
음. 네.
아이고, 서울시장 한 사람 빼먹었다. 전현희.
음. 아, 네.
그러니까 서울시장 둘, 경기도지사 둘, 거기다가 우리 박지원 의원께서는 후반기 국회의장을 노리세요.
네.
그러니까 각자 지금 자기 계산기가 돌아가고 자기 타이머가 돌아가는 거야.
음.
근데 당원들이, 강성 당원들이 지금 뭐 대의원 없애고 일 대일로 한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호응을 해주지 않으면 당내 경선에서 통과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당원들은 왜 저거 저 항명하는 검사장들 저 왜 그냥 두냐 뭐 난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어 잘했다라고 박수 받지. 자기 장사하는 거다.
음.
자기 정치하는 거다. 라고 생각이 되고, 어, 참 집권 여당 안에서 이렇게 선명성 경쟁을 집권 초부터 하는 건 정말 보다 보다 처음 봤습니다.
음.
노빠, 문빠, 명빠, 이제는 청빠까지 나오게 생겼어요. 예.
네. 어, 사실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김병기 원내대표가 법사위를 향해서 뒷감당은 거기서 알아서 하라 이렇게 공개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고요. 또 최근에 또 김용범 정책실장을 향해서 뭐 정책실장 이러면서 굉장히 호통치는 모습도 보이기도 했는데요. 어, 이게 만약 추미애 법사위원장이었다면 김병, 아니, 김용범 실장의 편을 들어줬을 거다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어, 그
근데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의 이런 노골적인 불쾌감을 표출하는 이런 행동 어떻게 좀 보십니까?
하, 정책실장이 너무했죠. 그건 모르겠습니다. 추미애 위원장도 음. 그런 정도까지 이르면은 김용범 실장한테 뭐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피감기관이 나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뭐 그냥 어, 있는 대로 적개심을 드러, 드러내고 뭐 같이 그냥 고함 지르고 고성으로 어, 대거리 하는 거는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더군다나 정책실장이란 거는 비서 아닙니까?
네.
비서. 비서는 뭡니까? 입이 없습니다, 원래.
음.
비서들은 원래 자기가 모시는 분들, 분 돋보이게 하고 그분이 어, 하나라도 더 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뒤에서 묵묵하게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설령 자기 딸 얘기해가지고 억울하더라도 그, 그런 식으로 불만을 표출해서는 안 되지. 내가 보기에는 그분도 자기 장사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전남지사.
네, 어디 출마하실 거라는 그런 생각. 음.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원내대표가 아니 상, 상임위가 이런 일을 하기 전에 협의가 안 됐다? 이거 협의 안 됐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검사장 고발하는 거 자기가, 자기하고 다 동의하고 하는 걸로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국가공무원법 위반이 잘 안 될 겁니다. 거기다가 어떻게든 검찰의 반발을 누그러뜨리고 계속 얘기하는 게 뭡니까? 조직 안정이잖아요.
네.
조직 안정에 이게 역행하는 일이거든. 그러니까 워워워 더군다나 지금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이니까 대통령 그 원샷밖에 그 노이즈 좀 내지 말자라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그냥 질러버렸어. 그러니까 뭐 그냥 뚜껑이 열린 건데 원래 이런 거는 상임위 간사가 원내대표실 찾아가서 일하고 저러고 할라 합니다 해가지고 미리 상의를 다 하고 하는 게 맞아요.
상의를 했는데 까먹었다고 그렇게.
이게 까먹을 일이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요.
나 참 놀랍다. 아주 놀랍다. 이거는 뭐 원내대표를 아주 밑으로 보고 비아냥거리는 거다. 그 사람이 까먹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말씀대로 이렇게 계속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개인 플레이를 계속해 나가는 모습인데요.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당내 분열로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벌써부터 그런 조짐은 좀 있죠.
이런. 네.
어, 아까 청빠라 그랬는데 벌써부터 청빠와 명빠의 분열은 이미 지지층 간에는 일어나고 있어요.
음.
이재명 지지자들은 정청래 지지자들한테 그, 그 사람들의 커뮤니티, 게시판 뭐 이런 데에서 아주 뭐 욕설과 비하 하면, 하면서 음.
서로 아주 많이 갈라졌죠.
비난을 하고 있죠.
음.
어, 그렇지만 이제 정청래 쪽은 어쨌든 현직 대통령이니까 음. 막 쌍욕을 하고 뭐 그렇게는 못합니다. 다만 이 우리를 이간질 시키는 세력이 누구냐 이제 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클리앙이라고 인터넷 커뮤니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딴지일보 게시판 그 김어준 씨가 하는 거 거기에 정청래 지지층들이 많다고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이재명 어, 이재명 지지층들 명빠들은 청빠들 가지고 클딴이다 그런다 그러더라고.
민심의 바로미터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클단이요?
클리앙 플러스 딴지 클딴 아. 클딴들 이미 짝갈라졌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 여당, 집권 여당의 대표는 정말 하기 힘들거든요.
음.
너무 가까우면은 그 뭐 존재 이유가 없는 거고, 너무 멀면은 자기 정치한다고 또 난리가 나고. 그래서 그 사이에서 참 적절하게 존재감도 드러내면서 적절하게 이인자로서 뒤에서 어시스트를 해줘야 되는데, 정청래 대표는 애초부터 거, 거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사람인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어, 있을 총선 공천권 문제, 이게 현실화되고, 또 차기 대권의 역학구도와 이게 맞물려 가면은 이제 파열음은 무지하게 커질 겁니다. 요번에 일 대일 그 권리당원 일, 대의원 일로 해서 사실상 대의원제를 무력화시키고 없애는 그런 식으로 당헌 당규를 개정하게 된다면은 아마 정청래 대표는 더 이상 어, 몸을 숙이고 뒤로 숨는 그런 태도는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어, 또 이어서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해외 순방을 가인사 이런 분열 사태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지금 해외 순방 성과가 다 덮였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는데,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은 어떤 액션을 좀 취할 거라고 보십니까?
하, 지금 용산 대통령, 여의도 대통령, 충정로 대통령, 뭐 이렇게 대통령이 셋이 있다. 뭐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아직은 여의도 대통령은 충정로 대통령의 서포트를 받아야지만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아마 되게 불쾌할 겁니다. 그래서 어, 이재명 대통령 나름대로 어, 여러 가지 그 툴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그 수단을 가지고 어, 제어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업보인 게 당원 중심, 당원 주권 정당, 당원 중심주의라고 하는 것을 이재명 대표 때 이걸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탄에 활용을 했다고. 그리고 당내, 어, 당내 경선에서 항상 어, 승리하는 발판이 됐었고, 그래서 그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당이 조금 소프트하게 여권과도 좀 관계를 가져가면서 자기 국정 수행하는데 뒤에서 자기가 보컬이면은 하모니 넣어주는 정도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변하냐고. 오히려 더 강하지. 이번에 당헌 당규 이제 개정하게 되면은 아마 그 하모니는 별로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아, 좀 두고 볼 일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총선 공천권에 있어서 지금 공천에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거나 공천권을 행사하게 되면은 이건 처벌 대상입니다.
네.
그 명태균하고 뭐 이래가지고 뭐 난리 난 것들 그게 공천권 때문이잖아요.
네.
못해요. 그러니까 대표가 알아가지고 이중 권력으로서 그걸 좀 저 감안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 안 해버리면 이제 일단 난리가 나고, 그다음 차기 구도가 너무 일찍 생기고, 어 그게 보완적이 아니고 대체적으로 대체제로 이렇게 갈 경우에는 큰 사단이 벌어지죠.
네.